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늘 수업 시작해 볼 건데 우리가 이제 새로운 화상 프로그램으로 수업을 시작해 볼 거예요. 앞으로는 어, 우리 첫 수업에 참여한 친구들 얼굴 이렇게 보면서 같이 인사하면서 시작할 건데 오늘 상준이랑 민지 그리고 라온이가 첫 수업으로 들어왔어요. 민지랑 라온이는 아쉽게도 캠이 없지만 상준 학생은 캠이 있네. 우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어, 이제 같이 수업 들을 친구들입니다. 어. <laughs> 우리 이제 그 목소리는 안 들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리 채팅창에다가 쌤한테 대답을 해줄 거고요. 쌤은 이렇게 마이크로 얘기하면서 수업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수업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오늘은 중삼 수학 내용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어, 우리 이제 삼 년 동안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내용들을 다 열심히 나갔는데 어, 상준 학생이 뭔가 계속 떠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수업에 집중해 볼까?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면 우리 내용을 하나씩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실수라는 거 배운 적 있어요. 이거 실수 어떤 건지 기억하는 친구 있을까? 오, 라온아, 어떤 걸까? 음, 제대로 수학 공부를 안 했구만. 다른 친구가 한번 대답해 볼까? 오, 상준이가 대답해줬어. 실수, 허수가 아닌 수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아직 허수 배우지도 않았는데 상준이 지금 예습이 잘 되어 있는 친구인가 봐. 어, 우리 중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숫자들을 우리는 실수라고 얘기합니다. 실존하는 숫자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유리수라는 것과 무리수라는 걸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리수는 정수, 그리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이러한 꼴 있죠. 이분의 일이라고 나타내. 이런 꼴을 우리는 분수라고 얘기해요. 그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숫자들을 우리는 유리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런 숫자 본 적 있을 거야. 영 점 이에 위에 이렇게 점 찍혀져 있는 숫자 본 적 있어, 없어? 점 찍혀져 있는 숫자. 무한소수. 어. 이런 숫자 우리 뭐라고 할까? 네 글자로? 오, 민지가 잘 맞췄어. 순환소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순환소수를 표현할 때 우리는 위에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하죠. 지금 상준이가 얘기해 준 것처럼 우리는 이거를 영 점 이이이이 이렇게 반복되는 수를 할 수가 있어요. 에이, 잘난 척이 아니지, 상준아. 우리 민지가 기억하고 있는 거 얘기해 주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끼리 이상한 소리 하기 없기야. 어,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때 우리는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점을 찍어서 표현합니다. 이거는 분수로 우리가 나타내면 구분의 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유리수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럼 무리수는 뭐가 있냐? 얘들아, 우리 삼 점 일사라는 숫자 본 적 있어, 없어? 오, 좋아, 좋아, 상준아. 우리 이런 거를 파이라고 표현합니다. 얘를 왜 파이라고 표현하냐면 삼 점 일사라는 숫자는 사실 정확한 숫자는 아니에요. 삼 점 일사 일오구이 계속 다른 숫자들이 나와. 이거를 우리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하나의 숫자로 나타낼 수 없다라고 해서 우리는 무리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숫자들이 우리 중학교 과정에서 나온 숫자들이에요. 숫자들의 개념 잘 알고 있어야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새로운 숫자들도 잘 알 수 있으니까 어, 또 열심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지금까지 일단은 실수에 대한 부분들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상준아, 우리 오늘 배웠던 내용 중에 기억나는 얘기들 대화창에 한번 대답 한번 해줘볼까? 입으로는 지금 열심히 얘기해주고 있어. 정수와 유리수, 무리수 배웠어요. 라온아, 아까 우리 처음에는 실수 뭔지 몰랐었었잖아. 실수가 어떤 건지 대화창에 한번 대답해줘볼까? 오, 라온이 아까는 몰랐었는데 지금은 잘 알고 있어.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얘들아, 지금 쌤이 상준이가 하는 말, 민지가 하는 말, 라온이가 하는 말을 하나씩 얘기해 줬는데 여러분들 서로는 이 친구들이 하는 채팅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보이면 아마도 아까 상준이도 막 수업과 관련된 없는 얘기들 많이 하고 이랬어. 그럼 우리 수업에 집중이 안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는 쌤은 여러분들 얼굴도 이렇게 보고 대화창도 보면서 수업하지만 친구들 서로는 안 보이게 집중하면서 수업 진행한다라고 생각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바이바이.